지금 한화 취업하였고 시스템 엔지니어로 일하고 있습니다. 저는 클라우드 전환 플랫폼 구축 엔지니어 6개월 과정 수강했습니다. 지금 한화 취업하였고 시스템 엔지니어로 일하고 있습니다. 수료 전부터 취업 준비를 시작했고, 그래서 총 1개월 정도 더 소요됐던 것 같습니다. 지금 서버 운영 쪽 하고 있고요. 시스템 운영이라고 볼 수 있는데 주로 서버 운영 쪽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시스템을 안정하게 운영할 수 있는 그런 배경을 만들고 있습니다. 일단은 제가 이 수업을 들으면서 이쪽으로 꿈을 갖게 되었고, 그래서 더 도움이 되고 있다고 생각합니다. 가장 마음에 들었던 거는 우선 제가 장비를 직접 만져볼 수 있었다는 점, 그래서 취업을 해서 서버에 조금 더 친숙했다는 점이 가장 좋았던 것 같습니다. 많이 도움을 받았습니다. 그래서 취업처 소개도 많이 받았고요. 그리고 취업하는 과정에서 막 자기소개서라든지 그런 거 많이 도움받았습니다. 저한테 경북산업직업전문학교는 전환점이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왜냐하면 제가 꿈을 좀 비전공자다 보니까 변경하기 쉽지 않았는데 경북산업직업전문학교에 와서 좀 꿈의 방향을 잡을 수 있었고, 그래서 여기 옴으로써 제 직업이 또 정해진 거기 때문에 저는 경북산업직업전문학교를 저희 전환점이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. 모두 열심히 하신다면 최고의 엔지니어가 될 수 있지 않을까라고 생각합니다. 화이팅!